기가 막힌 명의사예요. 그래서 허경영 선생님 다 계획이 있습니다. 아픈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다 이런 인재와 연기들이요, 세계에서 막 몰려오고 있습니다.
와, 엄청난 인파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현수막까지 준비해서 하시는 그 정성 우리가 본받아야 돼.
하늘궁 행사 오늘 어, 허, 허경영 총재님 생신 맞이해가지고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그렇죠? 다음에는요, 다른 데 소신대도 이렇게 해주세요.
육십구 년 차라고 하는데요.
네, 다 같이 축하합니다.
예, 예, 칠십 년, 아이고, 시끄러.
자, 미국과 세계의 소식을 위하여 다 같이 축하의 박수! 자, 인사하고 들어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실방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인파가 왔습니다.
자, 사진 안 되고
지금, 아유, 이거 뭐,
지금 너무너무 사람이 많이 와서 난리 났어요.
야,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우리 경호실장님, 경호실장님 통제하느라 그러고, 그런데 조금 그 협력 좀 해주세요. 아셨죠? 네, 네.
실방이에요? 실방 아니에요?
다시 시작. 성탄 축하!
여기다 녹방으로도 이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성탄 축하!
자, 삼육공 카메라로도 찍고 있고요.
성탄이 선신, 신인이라는 것을 모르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좋은 데가 생겼네요.
예. 신인이 신인인데, 앉으라 그랬더니
야, 이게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하늘궁입니다.
아픈 분들은요, 자리 조금 더 앉아야 돼요.
어, 뭐, 과일도 있네요?
우리 조금 있다가 앉으세요.
이게 뭐지?
예, 계시고요.
우와.
네.
와, 누가 또 일일이 이렇게 과일을 따로, 따로 쌌네요.
이제는요, 질서가 중요해요.
이거 아마도 힐링궁에서 하지 않았을까 추측됩니다.
벌써 왔죠?
아, 하늘궁 보리차, 야관문 플러스 우엉차인데요.
이게 성지순례라고 성지순례 자,
이거 어젯밤에 저희가 끓여놓고 잤던 거예요. 이거 맛있어요. 몸에도 좋고요.
알죠?
우엉이 여자 몸에 좋고 야관문이 남자 몸에 좋으니까.
수천만 명의 압사가 돼서 죽어요.
예.
근데 그 영화에서 생각하면 그거 들어가서 안 돼요.
아, 김정훈님 여기 지금 있는데 오천 명은 넘는 것 같다고.
여기다 잘못하면 잘립니다.
예, 지금 주차할 곳이 없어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자, 이 몸 중심 잡아야 돼요.
지금. 지금 이 마을에 다른 데 막 차유지에 주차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걸 어디다 주차하는지 몰라서 뺑뺑 돌고 있대요.
넘어졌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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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큰일 납니다. 알았죠?
지금 밖에 사람들이.
그래서 경호원 실장님이나 경호팀 난리가 났어요.
오늘은 진짜 너무 많이.
무슨 문제가 발생할까봐. 아셨죠? 한 명 한 명이 정신 차려서 하나도 다칠 하셔야 됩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아, 진짜 엄청 많습니다. 저 안에 지금 사람들이 꽉 차 있고요. 각, 각 지역에 지금 지역 강연장이 있어요.
맞습니까?
제이 강연장, 제삼 강연장에서 오 강연장까지인데 지금 거기서 사진 찍으려고 좀 몇 분들은 오셨고 몇 분들은 또 못 오셨고 그래요.
국가혁명
총재님 생신이라고 진짜 다 몰려들었죠. 어? 저기에 또 하나가 더 생겼네요.
대통령 자, 기가 막혀요.
와.
분쇄가 칠십 년 만에 부왕 날아가기 전에 징조가 보입니다. 대통령 목적이 아니라 세계 통일 알죠?
야, 이제 뭐 허경영 알아본 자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시기 위해서는요, 모든 것을 힙합 인간 사회에 똑같은 거를 밟으셔야 돼요.
다행이에요.
맞습니까?
어? 안녕?
그러려니 잡음도 많고 별들 말 다 많아요.
안녕? 너 뭐냐? 응?
바로 그곳이 허경영을 알려주시는 거 알죠?
아이고.
네, 우리는 안티도 사랑해요.
<laughs> 아이고, 이쁘네.
허경영 해야지.
예.
안티도
아이고.
사랑해요. 구도의 전력, 하늘의 섭리, 끄떡 안 해요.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은요, 매일매일 끄떡도 끄떡도 안 하죠. 어머나 기가 막히게 엽기적인 방법으로 허경영을 알려주네 라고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돼요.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허경영.
맞습니까?
아이고.
바로 이것이 어제 우리 우리 정치인께 나온 하늘의 섭리 맞습니까?
명물이네요, 명물.
올바른 정치, 중산 정치, 마지막 최고 정치가 중산 정치입니다. 중산 정치 하시는 분들은요, 중산 정치인데 신나게 할 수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그래서 주목, 마이크 주목.
와, 진짜 많은 분들이 왔습니다.
허경영 선신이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칠십 년 됐어요. 여기도 조용해주세요. 주목. 그런 말 하지 말고 주목하세요. 주목. 자, 앞에서 다 지금 하니까는요. 여러분요, 개인적인 얘기 좀 삼가해주세요. 삼가해주세요. 황, 자, 아유, 그런데 순덕아!
아,
세상에 순덕이, 순덕이 엄마 나와봐요.
이거, 이거 너, 너무 많이.
순덕이 엄마. 엄마 이리 나와봐요.
<laughs>
순덕이 될 거야. 순덕아, 이리 와. 세상에. 우리 순덕이가 이거야.
아유, 저 스피커가 지금 너무 세가지고 제가 멘트를 못 하겠네요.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허경영 하고 이렇게 옷을 입었어요. 우리는 뭐야?
어.
개만도 못한가?
아, 네.
아니야. 우리 순덕이만도 못해. 그렇죠.
어디서 온 누구세요?
세상에 순덕이가 고집, 고집 찍고 와서 연지 찍고.
어디서 온 누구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울산에서 오셨습니다. 우리 순덕이 데리고 오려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제는요, 순덕이도 짐승도 여기 안 오면 안 된대.
어?
하물며 사람이 안 오면 되나?
이거 뭐야, 이거 말, 말똥인데, 아, 잠깐.
맞죠? 네, 우리 순덕이와.
조심하세요. 와, 이거.
자, 순덕이가 겸손해서 들어갔습니다.
저기,
겸손해서. 다 같이 박수!
이거, 이거 사람들 위험할 것 같아요.
순덕이는 이렇게 순종 잘하고요.
네.
잘 도와줘요. 협력하고.
뭘 이렇게 부어서 놔야 돼.
어머, 우리 진짜 모든 만물에 배울 점이 너무나 너무나 많습니다.
네. 와, 저쪽엔 어린애들이 뛰어놀고 있어요.
모든 만물을 통솔하시고 움직이시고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 여기가 놀이터네요, 완전. <laughs>
아니, 허경영 안 하시는 분이 있어. 껌 씹는 분이 있으면 어떻게 된 거야? 여러분, 이 한 번의 허경영이요, 백궁이 다 전달되는 거 아시죠?
안녕하세요. 아, 저번에 제가 오해해가지고 좀, 네, 죄송합니다.
네, 이번에 강산 축하는요, 목이 터져라.
네.
그럼 안 터져.
여러분의 목청이 터져야 되겠잖아요.
총재님 나오셨답니다.
예, 예. 그래야 음성도 좋아지고. 제가 이 선거전에서 목청이 터졌거든요.
허경영 총재님 나오셨답니다.
목이 터져야 돼.
어?
힘차게 허경영 외쳐주세요.
안녕. 아이고, 말또, 너 이렇게 똥을 쌌어?
강탄
응?
아이, 그거 아니고 열 배 세게.
궁디팡팡. <laughs> 궁디.
시작!
야.
강탄 축하!
와, 이거 순하게 생겼네. 그래도 말 뒤에는 가면 안 돼요.
네, 좋습니다.
하도 사람들이 만져서 좀 귀찮아하는 표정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크게 외치니까 드디어 천신 허경영 총재님이 나오셨습니다.
말은 좀 예민한 동물이에요. 이렇게 소리가 시끄러우면 불쾌할 수도 있어요.
강탄 축하 허경영! 강탄 축하! 강탄 축하!
예.
예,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예,
천신하강!
위원장이에요.
천신하강!
실장님 여기 안 보여요?
잘 오셨어요.
아, 지금 전주 내려가 있어요.
살려주세요.
영상 편지 하나 장수현 실장님한테.
걱정 말아라.
그래서 저 잘 알아요.
네.
또 우리 식구도 잘 알고
네, 우리 천신
네.
좀 잘 알아요.
허경영님께 감사 박수 앉아주세요.
어, 그래서 서로 지금 안 보이고 우리 실장님께 안 보이고 있어.
앞에 앉아주세요. 자, 총재님께서 앉으라십니다.
그래서 어, 물어본 거예요.
앉으세요.
예. 장수현 실장님 이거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한마디 말씀 남겨주세요.
예요? 예. 우리 수, 저 장수 실장님, 저 전주시 위원장입니다. 아니, 안보에서 오늘 저 하는 거 왔는데, 그래서 안보에서 한번 보좌님께, 저 보좌님께 한번 물어봤습니다.
찍으라, 찍으라.
네, 빨리 돌아오세요.
건강하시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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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 허경영.
네, 빨리 돌아오세요, 장 실장님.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앉아, 앉아. 앉아주세요. 거기 보면 안 보여.
와, 지금 진짜 너무 많네요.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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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탄 축하, 허경영, 강탄 축하, 천신허강,
대단. 어, 엄청 많죠, 사람들. 와, 와, 와. 아직도 저쪽에서 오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야, 진짜.
강탄 축하, 강탄 축하, 천신허강, 사랑해요.
와.
찍으세요. 다 찍으세요. 네, 신청입니다.
와, 유에프오가 떴습니다, 유에프오.
안 돼서
유에프오. 예, 유에프오, 유에프오. <laughs> 하늘궁에 유에프오가 떴어요.
좀 조용해주세요. 천신님 말씀 좀 하시게 조용해주세요.
저쪽으로 와봐, 저쪽으로, 이쪽으로 와.
말 있는 데 가서.
<laughs>
서울시 사강, 서울시 사강, 청탄 출처, 청탄 출처,
네, 안녕하세요.
대통령, 현재 대통령, 손 들어요, 올라가세요, 허경영, 멋있어요, 허경영, 청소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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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생하세요. 고생하십니다.
네. 나중에 궁금해 본자 한번 출연해 주세요. 영상 편지 하는 거 있잖아, 총재님한테. 멘트는 저희가 드릴 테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도 이 자식 밥 많이 먹어서 무거울 텐데. 고생 많으십니다. 아이고, 애를 안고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야, 우리 방들 잘 관리해 주시는 인천시 위원장님, 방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이상욱 위원장님. 아, 주변 모습들 또 찍어드릴게요. 예, 오랜만에 오신 분들은 요 주변 모르잖아요. 여기 이제 이렇게 예쁘게 꾸몄어요. 원래 좀 저기에 닭장도 있고 약간 나무들이 있는 자연 숲이었는데 조금 깔끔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는 동네 분들도 많이 좋아들 하시고요. 음, 총재님 들어와가지고 <laughs> 어, 낡은 건물 비싼 값에 사가지고 깔끔하게 해줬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coughs> 그리고 저거, 저것도 오래된 모텔인데 저희가 인수해서 지금 오강현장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또 에너지샵 있죠. 그리고 제가 지금 위치하고 있는 저기, 어, 헬로궁, 헬로 모텔 있고요. 저 옆에 스튜디오, 저 낡은 건물 스튜디오고요. 아, 총재님 말씀하십니다. 한번 찍으러 가볼게요.
마이크 안 나와요.
탐나, 허경영, 탐나, 탐나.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안녕. 아이고, 아이고. 뭐 먹을 거 주나 해서 왔어? 안 주니까. 야, 낙엽을 먹으면 맛있니? 말과 얘기할 땐 말의 언어로.
서울시 가방, 헌신하고
처음엔 이 말 동산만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밤에 말이 꼬리를 흔들고 있는 거예요. 저쪽에서 본좌 청년회 모임하고 있었는데 여기 바라봤는데 밤에 깜짝 놀라서 달려와 보니까 진짜 말이 있더라고요. 말이 살아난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그때는.
시작.
그, 아, 그날 저쪽, 저, 요렇게 날아가는 유에프오 봤죠? 이렇게 와가지고 이쪽으로 날아갔어요.
세계
그 실방 도중에 찍혔었습니다.
만주해도 버려두고 살려교사 힘차게 힘차게 허!
백마타는
나오세요. 나와. 나와. 들려요, 들려. 길게 달리며 세계 통일을 가자.
나오셨어요.
네, 소신이 나오셨습니다.
어, 총재님 나오셨어요. 좀 땡겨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눈치 빠르신 분들은 지금 오셔야 돼요. 나중에 총재님 뵙고 싶어도 못 뵐 거예요. 저평가 우량주를 빨리 발견하는 자만이 성공합니다. 멀어서 못 오신다고요? 여기 지금 한 백 명 가까이 되는 분들 해외에서 오셨어요.
아직 못 적었는데.
미국에서, 캐나다에서, 뭐 인도네시아에서, 베트남에서 엄청 많이들 모여들고 계십니다. 독일에서 오셨고, 예, 일본에서 오셨고. 아, 어제 춥게 자서 목이 좀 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마이크가 안 돼서 그만하시기로 한 것 같습니다.
기다려요.
아, 전영수님 죄송합니다. 장사하느라. 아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총재님 알아보지 못하신 분들을 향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어, 그래도 한 번씩은 오셔요. 장사하다가도 여기 왔다 가시면 더 잘 되실 거예요. 특히 알바 하루라도 맡겨놓고 잠깐이라도 왔다 가셔요. 그렇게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평일 방문도 있습니다. 평일 방문은 이제 정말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총재님 뵙고 가는 건데, 평일 방문은 단 총재님 일정에 따라서 왔다가 헛걸음 칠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정말로 주말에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그렇게라도 해야죠. Oh my god, 사람들, 오, 와, 오, 와, 사람들 엄청 많아 지금. 지금 이분들이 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네? 어디? 의정부 가까운 데서 오셨네. <laughs> 자, 이제 이 사람들이 다 각각의 강의실로 가고 있습니다.
저쪽에서, 어, 명패실에서 저 이 강연장이죠. 저기서도 듣고, 어, 각각의 강연장으로 가서 이제 유튜브 전파를 타고 듣지만 집에서 듣는 것과 다르죠. 여기 하늘궁 섹터 내에서 이 에너지가 존재하는 곳에서 같이 함께하고, 어, 강연이 끝나고 나면은 줄을 서가지고 총재님하고 이제 에너지도 받고 이렇게 가십니다. 어, 말 뒤쪽은 조심하세요. 예, 뒷발차기예요. 아, 총재님 생신 일월 일일 맞아요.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이고요. 그게 양력 기준입니다. 그럼 그거를 음력으로 환산했을 때, 어, 정확히 오늘이 아니라 내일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그 뭐 하늘궁 행사할 때쯤 가장 가까운 데로 한 거죠. 예. 안녕하세요.
저 사강연장에 가도 돼요.
안녕.
사강연.
사강현장이 어디죠? <laughs> 아, 저기요? 스튜디오? 오늘은 개방 안 하고 있는데 저 건물은.
음, 명패실은.
예, 명패실은 가셔도 돼요. 네. 여기서 지금, 아, 삼육공 어디 갔지? 아, 그걸로 찍고 있어요? 예. 이거, 아, 어디가 <laughs> 설명 좀 하려고. 아, 네 얼굴 찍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가만히 좀 있어봐요. 이게, 이게 평균을 잡는 기계인데, 이렇게 봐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잡죠. 세팅 안 해놨어요? 좀 작게 해봐봐요. 뭐 누르면 되지 않아? 아니, 얘가 평행을 못 잡고 있잖아. 설명해 주려고 그러는데. 예. 지금 작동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원래는 이게 이렇게 딱 평행을 잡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어, 확확 변환할 때 지금은 어지럽죠. 근데 얘는 서서히 스무스하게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걸로 허경영 총재님 산행편을 찍어드렸던 카메라가 요겁니다. 일 회 거. 이제, 아, 예, 금마님 지금, 오, 지금 오신다고 실방 계속 해달라고요? 예. 어, 지금 허경영 강연 채널에서 본 행사는 시작을 하고요. 여기 지금 본좌 스튜디오라는 채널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저희 본좌 청년애들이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채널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계속 실방은 해드릴게요. 여기가 원래 옛날에 원조 허경영 티비, 구허경영 티비로 바뀌었다가 다시 본좌 스튜디오로 바뀌었습니다. 예, 요 채널에서는 계속 실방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당분간. 아, 해외에서 오신 분들, 예, 예, 몇 분들 모여서 지금 사진 찍고 계시네요.
아, 남부자단님, 예, 감사합니다. 많이 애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좋아요 누르고 보세요. 예? <laughs> 좋아요 누르고 보시는 거 안 보시는 거 차이 많이 납니다. 이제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하나씩 더 다시고, 그리고 이거 공유하기 버튼을 눌렀냐 이런 것들이 다 집계가 돼가지고 인기 동영상으로 올라가는 그런 가치가 됩니다. 그럼 인기 동영상으로 올라가면은 추천 영상으로 굉장히 많이 뜨게 되고, 그럼 추천 영상이 뜨면 뜰수록 또다시 인기 동영상으로 올라가고, 그런 선순환 구조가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세요. 허경영 총재님 홍보할 거 별거 없습니다. 댓글 많이 달고, 댓글에 또 대댓글 달고, 댓글에 따봉 누르고, 본 영상에도 따봉 누르고, 그런 거 다 하시면 돼요.
나오셔, 나오셔, 나오세요. 나오셔. 여기
모든 지금 몇천 개의 동, 동영상들 있잖아요. 거기다 다 하시면 돼요. 네, 허경영 총재님 홍보 못한다, 나는 뭐 장사해서 바쁘다, 요거 다 핑계입니다. 그냥 이거 보시는 동안에 항상 좋아요 따봉 누르는 거 습관, 그냥 키읔만 쳐도 돼요. 댓글 많이 써주세요. 하트만 그냥 미리 복사해서 하셔도 되고. 아, 근데 제가 나중에 또 교육을 할 거긴 한데, 안녕하세요. 예, 그 반복해서 똑같은 걸 복붙을 하잖아요, 유튜브에다가. 그러면은 그게 어 알아서 걸려요. 그래서 그게 차단이 돼버리기 때문에 점 하나라도 더 찍고 점점이라도 더 찍고 이런 식으로 조금 변화를 줘야지 어, 댓글 달 때 그 유튜브 알고리즘상 안 걸립니다. 그런 꿀팁들 제가 나중에 본좌 스튜디오에서 강의해 드릴게요. 네. 드럼 아니요? 아니요, 제가 한 거 아닌데요. 그거 여기 군사지역이라 안 될 텐데. 예, 그 여기 바로 군사지역이라 안 될 거예요. 누가 찍은지 전 몰라요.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기억해야죠?
누구시죠?
아니, 오는데 기억을 잘 못하게.
예, 안녕하세요.
몇, 몇 번 내가 얘기했는데.
지금 실방하고 있어요.
어.
저거 촬영했어요?
오케이.
네.
어.
네.
Thank you.
사진, 사진 잘 찍으시네. 왜? 우리 보좌관님하고 한 장 찍으면.
아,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녕하세요.
야,
자네 하나 찍어. 아, 찍어. 찍으니까 찍어.
<laughs> 예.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아니, 흰머리가 많이 주셨어. <laughs>
아, 네. 기격이라잖아요, 흰머리가. 손님께서 그러셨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이쪽이에요.
네. 염색 안 하고 있어요.
없어요.
<laughs> 네네.
자연스러운 머리인데.
아, 진짜 많은 분들 오셨습니다. 오늘 물이나 떡 이렇게 나르고 있는 뒤에서 봉사하시는 분들, 예, 정말 고생 많으실 것 같고요. 왜 젊은 사람들이 없냐 그러는데 젊은 분들 이렇게 숨어서 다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까 다 카메라 한 대씩 들고 다닌 거 보셨을 거고요. 어,